와, 이건 처음 봐. 이거 뭐야? 여러분 이거 봤어요? 이거? 이건 진짜 처음 보는데? 짜세가, 야, 짜세가, 와, 이클립스 마력 디펜시오 처음 보는 거야. 십오 스태프에다가 풀 이클립스 효과는 지금 사백이네요. 야, 씨, 마을마공이 삼천백이야. 무자비한 클, 클로에구만. 와, 뭐요. 어디 있으면 사십이시네. 이코마, 오코마, 머코마는 라피스 세 개 창고에 있었는데 클럽원에 빌려줬다고요? 아, 그냥 라피스를 빌려주는, 당연히 뭐, 이런 거 뭐 당연히 다 끝나, 다 끝났겠죠 뭐. 근데 제가 진짜 몰라서 그러는데 콤보 치면 되는 거예요, 이 상태로? 뭐 거는 거 없나요? 처음 해보는 거라. 아니 잠깐만, 얘 죽겠는데? 이게 뭐야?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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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콤보 치지 말고 무딜로 잡으라고? 어 잠깐만, 죽어 죽어. 잠깐만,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야, 머루보다, 야, 뭐야 이게. 와, 이건 진짜, 와, 역대급이다. 와, 야, 이거 피 나는 거 봐. 야, 제가 지금 꾹 안 누르고 있어요. 꾹 누르고 있으면 죽을까봐. 어, 어이가 없네. 팝을 세 방 쏘니까 죽네. 풀 이클립스는 역시 달라도 다르네. 이건 진짜 신기하다. 이거는 처음 봐가지고. 어 근데 얘 똑같이 피해 저항이 삼십 퍼센트네? 아마디랑 똑같네요. 공격력 삼십 퍼센트에 피해 저항 삼십 퍼센트네. 아, 서버 최초예요 이게 지금. 이클립스 마력 디펜시오가 처음 있는 거구나. 옛날엔 어비스만 봐도 막 사람들이 와 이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돼야 되는구나. 일억 이천 써, 쓰셨다고. 일억 이천. 일억 넘어가 <laughs> 일억 쓴 사람 처음 봐요. 그러니까 테이즈에 지금 현금 일억 쓰신 거잖아요. 일억 넘게 쓰신 분은 처음 보네. 이클코마가 일 점 오조가 들었어요. 진짜 그냥 돈 찍노 하셨구나. 진짜 그냥. <laughs> 아, 그리고 또 지금 일 조, 일 조 세팅 해놓으시고. 템을, 템을 보니까 말이 안 나오네. 완전 이클립스 풀 세트이어서 신기하다. 이거 여섯 번만 하면은 끝이래요. 삼십사 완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확률 공개했죠? 비아노 확률 공개. 일단 확률부터 보자. 진짜 횟수가 낮을수록 확률이 좋았네. 십 회 미만이 확률이 좋았네. 좋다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생각한 게 맞네. 영 점 영일이 맞네. 이게 팩트였네. 올라갈수록 안 된다는 게. 뭐 어찌됐든 그것도 뚫어버리는 접니다. 일 조 시작이고요. 그쵸, 이제 능력이 돼서 뭔가 여윳돈으로 이렇게 투자. 오! 이링크 와서 쇼타임 시작입니다. <laughs> 오! 야!
씨발 개씨 개사기꾼 새끼들이 확률 개사기야. 이 씨발놈들이 확률 개사기야. 씨. 아이씨 씹사기꾼 새끼들. 와, 이게 맞아 이게? 가자 진짜. 이제 이제부터 아우토반이다 진짜. 이제부터 가자. 완작 가자. 다 왔다.
A few moments later.
좋아! 야! 좋았어! 나야! 클라드의 남자! 네냐풀 클라드 호카게 접니다. 이거지? 좋습니다. 자, 기상! 기상! 자, 일어나요. 일어나! 아, 도파민 미친다.
One hour later.
어! 몰라, 바로 이어서 가. 그냥 리액션 안 할게요. 바로 갈게요. 지금 시간이 없어. 와! 단일 링크! 나야! 끝까지 가면 내가 다 이겨! 와... 와! 끝! 끝났어. 나야! 퇴근! 내가 누구야? 클라드 호카게, 클라드의 남자, 한다면 하는 남자, 한남 정빠, 비아노 요정, 비호 정빠, 접니다. 효과는 저한테 걸리면은 꼼짝 못하는 거야. 오백마공 완성했습니다. 이게 중꺾마야. 이게 중꺾마야. 풀템이에요. 이제 더 이상 할 게 없어요. 풀 이클립스에다가 이클립스 마력 디펜시오에다가 오백 효과까지. 테일즈 졸업이에요. 마을마공이 삼천이백입니다.